지금 보니까요. 프로프로 홍프로님 대화제약이에요. 8,700원이 매수가 15% 비중입니다. 목표가 대응 전략 부탁드려요. 라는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제약바이오를 꽤 많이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들고 계신 것 같은데 강원도 횡성에 TDDS라는 이 제2 공장을 좀 만들어 놓으면서 주가도 오늘 좀 폭발적인 시세를 보여주긴 했습니다. 수익권에 지금 계신데요, 전문가님. 이렇게 준공을 했다, 공장이 더 하나 만들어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좀 수요가 많고 실질적인 측면에서 판매처들이 지금 많다. 이렇게 좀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걸까요? 오늘 주가 흐름 어떻게 해석하세요?
지금 대화제약이 리포락셀이라는 중국에서 품목 허가 그리고 아까 짱에코가 얘기한 공장 증설 그래서 이슈는 붙었는데 어떻게 보면 파이프라인 성과입니다.
그렇죠.
그게 생산 증설이니까. 근데 사실은 저는 좋아하는 종목 아니더라도 얘기를 드리는 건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대화제약은 그 사이에 올랐고 제넨바이오는 또 거꾸로 또 잘못돼갖고 내려갔고 또 거기에 지금 문제는 이렇게 성과가 나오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슈가 돼서 최근에 거래량이 분출하니까 어찌 보면 7,000원에서 지금 13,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한 80%대 이상 올라왔는데 최근 자리에서 13,000원대가 어찌 보면은 시청자님이 이제 고민할 가격이 왔습니다.
그니까요. 축하드려요. <laughs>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왜냐하면 지금 시청자님 매수가랑 보면은 뭐 수익이 꽤 나신 건데 뭐 시청자님께서 지금 보시는 가격이 아마 제가 볼 때 15,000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데 <laughs> 직전 고점이 지금 오늘 근방에 왔다 갔습니다.
네. 그쵸.
근데 잠깐 말씀드리면 항상 목표가 잡으실 때 일봉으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주봉이나 월봉을 꼭 체크하시란 말씀 드리고요. 주봉으로 보셔도 지금 현재 구간이 저항대로 지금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도 15%시기 때문에 13,500원이 돌파하면 15,000원까지 가능은 한데 문제는 시장으로 보게 되면 상당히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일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모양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신고가로 치고 나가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현재 구간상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라가면 최종 목표가는 14,500원대를 설정해 드리고요. 대신에 주봉으로 아까 보셨듯이 13,500원이 돌파해야 14,500원, 700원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종가로 낮아지면 비중 줄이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중국 허가 받은 거하고 공장 증설한 거는 상당히 좋은 얘기긴 합니다. 대신에 보시게 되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지금 직전 고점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기 13,600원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부터 지금 저항이 계속 시작돼서 떨어진 자리 초입 구간으로 보시게 되면은 오늘 절반 차익이 맞기 때문에 내일부터 이번 주 그리고 뭐 신고가로 안 가면 비중 최대한 줄이시고요. 위로 보게 되면은 11,000원 이탈하면 안 됩니다. 11,000원 이탈하면 지금 20선 구조로 보면 시청자님 가격대까지는 안 내려오겠지만 그래도 조정폭이 상당히 클 수 있어서 11,000원을 지지가로 보시고 위로 올라갔을 때 13,500원, 14,500원을 최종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13,500원, 14,500원까지 최종 목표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LT젠최님 파이팅! 수익 극대화하세요.